예로부터 별은 신비로운 느낌을 주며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중요한 자연 지표이기도 하였습니다. 어떠한 별들은 여행자들과 항해자들의 길잡이 역할을 하기도 했으며 또 누군가는 동물과 다양한 물건 그리고 신화 등을 엮어서 그를 잘 기억하기 위해 별을 별자리의 형태로 만들어 기억하곤 했습니다. 오늘은 이 별자리를 토대로 한 원신의 조직 중 리월의 조직인 리월 칠성과 남십자함대의 유래가 된 별자리에 대하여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몬드가 자유의 도시의 국가인 것처럼 리월은 계약의 국가이며 상업과 무역을 중시합니다. 리월에는 일곱 개의 상업 세력을 대표하는 칠 대 상인이 존재하는데 이들을 리월 칠성이라 칭하며 리월의 신인 아망제군을 제외하면 리월의 실질적 권력자라고 칭해지고 있습니다. 이 리월 칠성은 각각 천추, 천선, 천기, 천권, 옥형, 계양, 요광으로 나뉘어 있으며 이는 별자리 중 하나인 북두 칠성에서 모티브를 따왔습니다. 오늘은 리월 칠성 중 게임 내 등장한 인물들에 대해서만 다뤄보도록 할 텐데 첫 번째로 다뤄볼 것은 리월 칠성 중 천권성입니다. 천권성이란 북두 칠성의 국자 머리에서부터 네 번째 별을 칭하는데 천권이란 단어는 하늘의 권세라는 의미이며 천권 중 권이라는 글자는 저울을 의미하는데 저울은 사물을 측정하고 균등하게 분배하기 위한 도구이며 하늘에서도 별들이 때를 놓치지 않고 질서정연하게 운행하기 위해서는 각자 운행 주기와 하늘에 등장할 시기가 정확히 정해져 있어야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천권성은 예로부터 시간과 연관이 있습니다. 실제로 리월 칠성 중 천권성인 응광 또한 시간을 매우 소중히 여기는 경향이 있으며 본인의 시간을 낭비하는 걸 도저히 참지 못하는 성격이라고 합니다. 천권성은 신기하게 당사주라는 것과도 연관이 있는데 당사주라는 것은 당나라 때 유행한 사주팔자 보는 법으로 천권성은 인물이 준수하고 영리하여 모든 일에 능란하며 권세가 있으며 초년에 실패하는 일이 있더라도 중년 이후부터는 대기라며 대인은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고 중인은 상업에 종사하게 된다고 합니다. 신기하게 당사주와 같이 천권성인 응광의 외모는 상당히 준수하고 영리하며 모든 일에 능수능란하고 권세 또한 지니고 있으며 부귀영화 또한 보유하고 있으며 현재 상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응광은 맨발로 요광해안에서 남쪽 마을로 향하며 물건을 팔 정도로 가난했던 시절이 있었지만 나이를 먹은 지금 실제로 리월에서 누구도 넘보지 못할 위치에 존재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응광이 평생을 바쳐 만든 군옥각을 떨어뜨려 파괴하게 만든 장본인이 정말 쓰레기가 아닐까. 두 번째로 다뤄볼 것은 리월 칠성 중 옥형성입니다. 북두 칠성의 국자 머리에서부터의 다섯 번째 별을 옥형성이라 칭하는데 옥형성의 옥형이란 옥으로 만든 저울대를 의미하며 옥을 저울질한다는 의미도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서 옥이란 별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네 번째 별인 천권성을 저울이라고 하였는데 이 저울을 가지고 실제로 저울질하는 별이 옥형성입니다. 사계절이 시기를 놓치거나 별들이 운행을 거스르면 그 죄의 많고 적음을 저울질하는 별로서 만약 죄가 있으면 그 죄를 물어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죽이기도 합니다. 이 죄와 관련하여서 리월 칠성의 옥형성인 각청의 이야기가 하나 존재하는데 각청은 인부대우 개선 계획을 세우기 위해 그녀가 직접 현장에 가서 두 달 동안 인부의 생활을 체험했으며 일 외의 시간에는 증거를 수집하여 인부들을 착취하는 악덕주를 신고하기까지 합니다.
이 악덕주는 각청에게 어디서 만난 적이 있지 않냐 묻지만 옆에 있던 천암군에 의해서 바로 북살당하게 되죠. 각청은 옥형성에 저울질한다는 의미와는 약간 다른 행보를 보여주는데 그녀는 누구보다 나태함과 저효율을 싫어하며 리월 내의 가장 진취적인 인물이자 사람들에 대해서도 열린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천권성인 응광과도 성격이 잘 안 맞는다며 응광과 서로 가치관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데 암왕제군인 종려가 실질적으로 리월을 인간들에게 맡기고 떠난 이후 응광에 대한 평가를 너무 편파적으로 했다며 반성하며 근본적인 이념은 다르지만 그녀와 함께 싸울 것을 언급합니다. 또한 본인이 옥형이라는 것은 그저 명색일 뿐이라 하며 지위에 그렇게 얽매여 있지 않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 이를 통해 리월 칠성 내의 천권성과 옥형성이라는 관계는 천권성인 응광과 옥형성인 각청이 안 맞던 손발을 함께 맞춰 이를 풀어나간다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리월 칠성 중 등장인물은 천추성인데 천추성은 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살펴볼 별자리와 관련된 조직은 바로 남십자함대입니다. 남십자함대는 리월 칠성에는 비할 바는 아니지만 상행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북두와 남십자의 위명을 모르는 이는 없을 정도로 상당한 조직입니다. 이 남십자함대의 남십자는 마찬가지로 남십자 자리라는 별자리에서 유래되었는데요. 이 남십자 자리는 말 그대로 남반구에 존재하고 십자 모양을 하고 있어 남십자 자리라 불리며 예로부터 뱃사람들의 방향 확인의 길잡이가 되어 왔습니다. 북극은 북극성이 존재해서 북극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었지만 남극은 남극성이라 부를 만한 별이 따로 존재하지 않아 남십자 자리를 통하여 남극의 위치를 계산하고 남반구를 항해하는 데 길잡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남십자 함대에 소속되어 있는 인물은 남십자 함대의 선장인 북두와 신캐릭터로 등장한 카즈하가 잠시 소속되어 있는데요. 이 남십자 함대의 명성은 거진 북두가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북두의 영향력이 강력하며 선장인 북두는 리월 칠성의 천권 응광과도 연관이 있는데 응광은 항상 법을 어기며 밀무역을 하던 북두를 눈엣가시처럼 여겼지만 북두는 불의는 못 참는다, 위험에 처한 사람을 도와야 한다, 함대를 먹여 살려야 한다 등의 이유로 대충 얼버무리고 계속 고집을 부려 응광도 결국 북두에 관해서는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됩니다. 응광과 관련해서 에피소드가 또 한 가지 존재하는데 응광은 지금까지 바둑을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지만 북두는 응광에게 무려 두 번이나 승리한 적이 있으며 심지어 응광의 돈을 따가는 상당한 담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응광이 바둑을 졌다는 데에 놀란 게 아니라 북두가 응광의 돈을 따갔다는 점에서 더욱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남십자 함대는 남십자 자리의 이름에서 유래를 따왔으며 뱃사람들이 남십자 자리를 통해 항해를 한 것을 통해 함대를 연상하게 했지만 남십자 함대의 선장인 북두의 이 북두라는 이름이 북두칠성의 북두와 일치한다는 점이 상당한 아이러니가 아닐까 싶네요. 오늘은 리월의 조직인 리월 칠성과 남십자 함대를 별자리와 관련하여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앞으로 리월 칠성과 남십자 함대의 인원이 플레이어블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만약 나온다면 별자리와 관련하여서 재미있는 인물들이 등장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봐요. 안녕!